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iven by inspiration of God and is profitable for doctrine, for reproof, for correction, for instruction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시편 사십 장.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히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님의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도소이다. 내가 들어 말하고자 하나 주의 앞에 베풀 수도 없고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나의 귀를 통하여 들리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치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겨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님의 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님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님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사람들 중에서 숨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오 여호와여, 주님의 자비를 나로부터 거두지 마시고 주님의 사랑과 진리로서 나를 항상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로 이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재앙이 나를 에워쌌고 내 죄악들이 나를 붙들고 있으므로 내가 쳐다볼 수 없으니 그것들이 나의 머리털보다도 많나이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나를 넘어뜨리나이다.
오 여호와여, 나를 기꺼이 구원하여 주옵소서. 오 여호와여, 속히 오셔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는 자로 다 수치를 수치와 낭패를 당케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 자로 다 물러가 욕을 당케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는 자로 자기 수치를 인하여 놀라게 하소서. 무릇 주를 찾는 자는 다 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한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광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그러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생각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나의 도움이시요 건지시는 자시라. 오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시옵소서. 아멘.